저는 아주 징글징글한 누나를 둔 30대 직장인입니다. 저희 누난 어렸을 때부터 전교 1등을 놓치지 않는 우등생이라 손 하나 까딱 않고 32살인 지금도 열심히 공부만 합니다. 전 일찍 취업해서 엄마 아빠 용돈까지 다 제가 책임지고요.
<laughs> 아들, 이번에 적금 받는 거 누나 학비로 좀 주면 안 될까?
아, 또? 이번엔 누나 학비야? 난 뭐 하고 싶은 거 없는 줄 알아? 어렸을 때도 내가 그렇게 학원 다니고 싶다 할 땐 돈 없다더니 누난 어학연수다 뭐다 늘 다 해줬잖아.
아, 누나는 조금만 더 하면 박사 따니까 그때까지만 도와줘라. 응? 아들.
다 컸으면 자기 앞가림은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주는 자식 따로 있고 받는 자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전 누나 뒷바라지하러 태어난 것도 아니고 말이에요. 차별당하는 것도 정도껏이지 이번엔 정말 못 참겠어요. 그런데 또 제가 부모님 안 도와드리면 부모님이 힘들어하실 것 같고 저 어쩌면 좋죠?
저런 누나를 도와줘야 될 것이냐.
저는 도와준다 편이에요.
저도 도와준다.
바로 차용증 써야죠.
당장 끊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직장인이 그렇게 하긴 되게 쉽지 않아요.
우리 가족한테
주는 게 행복하다면 같이 행복한 거 아닌가.
계속 해주잖아요.
고마움이 여기 있다니까요.
끊어야 돼. 끊어야 돼.
해줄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워.
그게 한 번에 터진다니까?
아니, 내 입장이 됐다면 과연 저런 누나를 도와줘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아우, 저 같으면 바로 차용증 써야죠. 가족관계.
차용증
써야 돼요. 요즘 일정액이 넘어가면 써야 됩니다. 큰일 나요.
얼마 넘어가면 써야 돼요?
네? 근데
일정액 얼마 정도 넘어가면 써야 돼요?
제가 알기로는 1,000단위가 넘어가면 써야 돼요.
1,000단위 넘어가면.
그래서 정확히 써서 내가 누나 이렇게 서포트했어. 누나 박사 됐어? 갚아. 안 그러면은 나중에 이렇게 명절 때 만나면 싸우고 울고 하겠습니까? 이런 게 다 쌓이고 쌓여서 우는 거예요.
저는 사실 당장 끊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정답이에요. 당장 끊는다. 끊어야 돼.
네, 저도 제가 이제 일을 일찍 시작했고 시작하면서부터 이제 부모님을 좀 케어를 했었거든요. 근데 결혼하고는 제가 못하고 있긴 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직장 생활하는 남편의 이제 월급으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애기도 키우고 쉽지 않잖아요, 사실.
쉽지 않지.
이분이 직장을 다니시는데 또 30도 되고 제가 제 남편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제가 거의 같이 커왔으니까 알아요. 어떻게 지내는지, 그 돈이 어떻게 모이는지. 그러니까 되게 모으기도 힘들고. 근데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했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들이 부모님한테도 잘하고 누나한테도 충분히 할 만큼 했고, 물론 순간 서운할 수 있겠죠, 부모님이랑 누나나. 하지만 그래도 자기 자리를 좀 안정적으로 잡을 때가 된 것 같아요.
저는 도와준다 편이에요.
계속 도와줘요?
네. 저는 대학 다닐 때 CF 엑스트라를 해가지고 저 형들 학비를 대줬어요. 대학교.
막내인데.
예. 근데 그게 뭐 형제고 그리고 내가 엄마를 위해서 돈을 준 건데 엄마가 누나한테 주는 게 행복하다면 그게 정말 같이 행복한 거 아닌가 생각하죠.
착하다.
저도 도와준다 편이에요. 저는 20살 때부터 저는 이제 배우 생활을 했었고 돈이 제가 이제 벌리면서 내가 누군가한테 그게 우리 가족한테 도움이 줄 수 있다라는 게 그게 정말 큰 행복이었어요. 남동생들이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공부를 바로 밑에 동생이 공부를 되게 잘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회계사가 됐는데 시험에 또 떨어지고 몇 번 떨어졌어요. 공부 1년만 누나 더 시켜주세요. 왜 못 시켜줘요? 왜 못 시켜줘요? 내가 그걸 해줄 수 있다면 해줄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웠었고 또 근데 아깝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근데 그게 그 직장인이 벌어서 이렇게 되게 힘든 것 같아요.
빠듯하게 버는 거랑은
저도 고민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게 아직 이제 남동생도 지금 미혼이에요.
그렇지.
그럼.
그러니까 본인의 결혼 준비를 어떻게 보면 차근차근 해나가야 될 나이인데 적금도 깨가면서 누나를 뒷바라지 했어. 나중에 정작 본인이 결혼할 때 그 돈은 어떻게?
그리고 요즘 여자들은 또 남편이 어느 정도 능력이 돼야만 하는데 그것도 네,
그렇지. 결혼 안 하는 이유 1위가 뭔데요? 경제적인 건데. 그러면 저 남동생은 저러다가 계속 퍼주다가 누나 박사 됐어.
껍데기만 남는 거지.
근데 뭐 박사 됐는데 큰 뭐 없어.
네.
요즘 박사 많아요.
그래 애인이 생겼어. 오빠 직장 생활 이렇게 했다는데 돈 어디 갔어? 누나 학비 됐어. 그럼 어느 여자친구 어느 애인이 잘했어 잘했어. 어느 누가 그러겠냐고.
아니 그리고 본인한테 돈이 뭐 남기고 안 남기고 이런 걸 다 떠나서 동생분이 누나 나 1년 더 공부하게 했잖아요. 이거가 문제인 거예요. 왜냐면 저도 오빠한테 지원을 많이 받으면서 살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큰 오빠가 막 중학교 때 연기학원 보내주고 대학 학비 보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막 결혼까지 다 막 이렇게 했는데 아쉬우면 오빠 생각이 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그치.
왜 이게 아니야 고맙지 고맙고 감사한데.
아니야 진정으로 고마운 줄 몰라.
아니야, 아니, 진정으로 고맙다니까. 근데 아니 팍팍 쓰진 않아요.
고마운 줄 알면서 팍팍 써?
근데 뭐냐면 이게 뭔가 진짜 좀 아쉬운 상황이 있으면 아, 내가 이러다 뭐 망하면
맞아.
아, 오빠가 있으니까.
기댈 곳이
요런 마음이.
진정한 몸.
근데 요런 게 여기 한 군데 없으면 거짓말이라니까.
어느 정도 습관적으로.
그러니까, 네, 스스로 자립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만 해주고 나머지는 그 여지를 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네.
아니 이게 계속 해주잖아요.
너무 해주면
그럼 정말 고마운 줄 몰라. 그리고 정작 나에 대해서 내가 뭘 했나 이게 딱 벽에 딱 부딪히잖아요. 동생이 회계사라도 됐으니까 다행이지.
맞아.
만약에 지금까지 못하고 있었어 봐요.
근데 남동생은 되게 고마워하고 되게 잘해요, 남동생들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좋으니까 그런 건데 아직까지 회계사 안 되고 슬리퍼 끌고.
결과가 맞아.
누나 30만 원만 줘봐. <laughs> 생각해봐요. 끝도 없다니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딱 그걸 딱 제한을 두고 나서 해야지 그걸 밑도 끝도 없이 퍼준다?